啊。 이거는? 이거 그더 빡센 거 있잖아. 백정원이 좋아하는 거. 더 빡센 액죠 이거. 이게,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춧가루 넣는 거야 어. 이렇게 손으로 해야

음. 이거 고추 넣었어? 안 넣었지? 그 넣었어? 맛있나보네? 응 음. 맛있나봐 <laughs> 음. 면을 이렇게 준다 신기하게 응그 음. 고기 고기 넣고 그리고 뭐 튀긴 거 이상한 거 계란 한 조각 파이네 이야 하나 빡센 소스 음. 네? 이거 먹어 음. 이거 먹어 아 진짜? 왜 별로야? 좀 빡대? 그냥 음. 멸치잡 멜젓? 멜젓? 멜젓 느낌? 나 근데 멜젓 안 좋아해 예, 예 맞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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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Okay. là không biết, hỏi Ở gì ăn mắm nào Ê là thấy gì chấm mắm này không à Ê là mình lấy thôi. The fish sauce and the fish sauce not the same style Ah, mắm Yes, yes, nước mắm Nước mắm But not the same style Ah, mắm, mắm which one do you <Yeah. Lương mắc>. Yeah. Which one do you like? t h uh. Which one? I h a 아로 피소 w h i c a o o e likes it. y e 아 g o o 마늘 u t 마늘이랑 그렇다, 파 조금 넣고 그런 느낌? 네. 예. e 진짜 잘 먹는다, 너. <laughs> 진짜 존맛도. 저야. 잠만이 거의 현지인 느낌인데? <laughs> 얘는 거의 현지인인데? <laughs> 진짜 진짜 개맛있대. <개맛이네. 웃음> 이게 안으면 어쩔 뻔했냐, 나? 진짜? 근데 배부르네. 거의 남고 이제 이만큼 <목소리가> 먹으러. <목소리가> 스타일이죠? 아, 근데, 달면 죽는다, 진짜. 아니야, 이거 수가따라줬어아 응. 그래? 음. 안 달고. 아, 난너건 줄? 설마, <laughs> 먹어봐. 응. 음. 안 달아? 근데 진짜요, 진짜 연어. 음, 진짜? 진짜 연어. 아, 콜드브로우 한3% 음. 먹어. 처음 먹었지? 밑에 엄청 까먹었 에그 맛이 나. 어, 진짜? 응. 약간 당연한 거긴 한데. 툭 뜨지? 응. 다시 툭. 아, 야, 야. 음! 그치? 어 신기하다. 이거 엄청 꾸덕하다. 아, 신기하다. 응. 와. 야, 하나 더 시켜. 하나도 안 어? 뜨거워. 뜨거운 것도 아니네. 너무 맛있지? 어, 정말 맛있다. 이거 유명한 이유가 있네. 전 줘? 어, 신기하다. 너무 아, 아, 맛있다. 아, 일단 콜케이머가 되니까 더. 아, 진짜 추천. 너무 맛있어. 여기. A86 엔터. 그럼들어 Hey, we the cutty champagne so Yeah with a Cartier watch I that little buzz on these rappers be wearing a salvador dolly one hearted to cop I'm too consistent with this shit, my nigga, you not I'm guessing you started to stop. Don't get me started, that nigga be stopped up and seven it only get harder to watch. No, no more. Three bitches in a won't give me brain, I call on my triceratops. Bit step up, I got reins. I'm just like a triceratops. Yeah, big shooters. They got range. My nigga, you try me as fuck. Yeah, mama just died. That's why I've been talking to pops. I love you, mama. Yeah, I don't trust none of these niggas. that's swear they be talking like ox. Can't be finesse, bitch, bitch. I was taught on the block, bitch. I'm a tourist. You know that it's bulls out in the I'm walking in the park. 진짜 진짜 리조트 들어왔는데도 빅토리아 유두리 없다 빅토리아 오지 마세다 <laughs> 오지 마세요 더클리프 가기 더클리프 아, 더클리프 가근데가 비슷하긴 했어 그지 더클리프 가는데 우리가 왜 안했냐면 한국인이 너무 많이 후기가 너무 많아서 우리 한국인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어서 안간건데 우리는 약간 로컬 호텔로 해 근데 그러니까 다음부터 그냥 한국인이 가는대로 가는게 나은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이유가 있다 이유가 다 있어 과자 먹고 자야 되거든요, 무조건. 6시에서 한7시기상해가지고 운동 아니면 수영 네? 할 계획이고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조식 먹고 씻고 응. 이제 10시에 데리러 온다 했나, 걔가? 어. 10시가.. 우리가, 어. 우리가 10시에 슬래핑 버스를 타기 때문에 거기서 슬리핑을 해야 되거든요. 왜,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슬리핑을 줄이는 걸로. 오늘 줄이고 내일 버스에서 자는 걸로. 왜냐면 내일 낮에 자니까. 맞아. 어, 여기 봐. 아, 허허벌판. <laughs> 바섯풀이 나는게 너무 좋아 우리는 일단 우리 일단 자기 전까지 먹고 먹방을 찍으러 가. 가겠습니다 가 봅시다 어, 그치? 이거 그냥 따도 될것같아 그냥 따봐 아, 미니바이트 블루 포스도 있어 <laughs> 맛있지? 그거 엄청 진한 맛, 열배로 진한 맛. 아, 어, 오케이. 음, 진짜 맛있어, 그지? 음. 최고. 그러니까 이건데 시. 그리고 왜 샀냐면 안에 그냥 라이스 페이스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같이 먹어야지. 아, 냄새가 너무.. 좀... 근데 이게 진짜 온탑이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너무 자극적이야. 너무 근데 많이. 맞아. 응. 똑같아. 똑같아. 고지. 진짜 많이 들어있어. 얼마였지, 이거? 좀더 진한 그냥 롤리플리 맞아. 좀더 진한? 어. 바닥 계속 뜯고 싶었잖아. 맞아. 딱 콘소매맛. 아 일본, 맛나, 일본 맛 나. 일본 맛. 근데 음. 여기 과자 왜 푸는 진짜 더. 구운 감자. 구운 감자. 구운 감자. 구운 음. 감자. 야 초코가 너무 가득 차 있어. 이거 진짜 진하다. 어떠세요? 그래서 어때요? 진짜 먹어봐. 어우 근데 사이즈 음. 사이즈가. 음, 훨씬 맛있어. 솔직히, 응. 그냥 초코초코. 근데 맛있지? 당연히 맛있는 조합일 수밖에 없지. 베트남이 응. 어. 옥수수와 감사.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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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칭, 칭, 칭. 너 요거트 달달한 거 갖고 있어? 아, 나 몰라가지고 이거 슬가서 입거든? 달 엄청 씹고 그래서 이거. 응. 이거 뭐지? 이거타드이먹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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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랑 같이 먹어볼까? 응. 응. 이거 아파? <laughs> 어, 이거 어디서 버렸어? 나 이거 시럽인 것 밖에 없던데? 아니야, 그 종류 여러 가지 있었어. Toxic glass, right on the wall. Tearing up tickets from the rock and roll show. Want to remember, want to forget. Wanna run away, don't wanna take a hit. Lost my dog, looked for him all day. I don't have a dog, I just wanted to play. But John's all gone, and Paul's used up. I let Lassie in and start. 우리한 <laughs> <laughs> 음 냄새를 모르니. 같은 그런 느낌. 달리고. 음 맛있어, 맛있음. 음, 이 맛있다.

이거지? 응. 음. 음. 이게 너무 닮았다. 응. 음. 길거리 음식. 이것도 먹어야지. 여기가 지금. 그런가? 저기 개두 마리 더잘 지내니까. 아, 그런 거야? 귀여워.

음. 아니, 근데 여기 그지쟤 털, 털이 튀 너무 맛있어. 음. 하나 들어가 봅시다. 이걸로 다 할까? 응. 여기를 다 하나? 응. 아까 걔가 왜 여기 하루에 두 번씩 오는지 알겠네. 여기만 한데 없는데. 응.